Abraca What 보드게임 소개. 전설의 대마법사가 살았던 탑이 발견되었습니다. 최고의 마법사들이 탑 꼭대기 서재에 있다는 대마법사의 마법책을 손에 넣기 위해 몰려들었고 위대한 지식을 독차지하려는 마법사들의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. 욕심 때문에 집중이 덜 된 탓인지 탑의 신비로운 힘 때문인지 이곳에서는 뛰어난 마법사들도 주문을 외우다가 갑자기 잊어버리기도 합니다. 냉철하게 생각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불덩이 마법을 날리다가 오히려 물벼락을 맞게 될 것입니다. 게임 방법. 각자에게 알 수 없는 마법의 돌이 다섯 개씩 주어집니다. 여기에 적힌 주문을 외친다면 주문은 성공하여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신에게 없는 주문을 외친다면 주문은 실패하고 오히려 생명력을 잃습니다. 각 주문의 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주문을 보고 자신의 주문을 추리하면 주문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주문으로 공격하여 다른 플레이어의 생명력을 영으로 만들거나 시작할 때 주어진 주문을 모두 사용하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. 게임이 끝나면 게임의 승자와 생명력이 남은 마법사들은 점수를 얻고 얻은 점수만큼 마법사의 탑에 오릅니다. 여러 번 게임을 진행하여 가장 먼저 탑 정상에 오른 마법사가 승리를 합니다.